안녕하세요. 대전 강남한의원 이강한 원장입니다. 오늘도 혀사진을 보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날씨가 건조해지면 입술이 트거나 갈라지거나 입술에 염증이 생기는 분들이 많아집니다. 그런데 날씨가 건조하지 않은데도 입술이 자꾸 이렇게 되는 분도 계시는데요. 그 중에서 입술이 계속 트거나 갈라지고 찢어지는 것이 몇 달 이상씩 계속 지속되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런 분들은 단순한 입술 건조증이 아니라 구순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구순염은 크게 박탈성 구순염과 구각 구순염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먼저 박탈성 구순염은 입술 아토피라고 할 만큼 아토피의 증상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아토피 환자분들 중에서 박탈성 구순염이 있는 경우도 많고요. 단순히 피부가 건조하거나 거친 분들에게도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박탈성 구순염이 생기면 입술이 건조해져서 항상 각질이 있고 자꾸 입술이 트고 갈라지는데요. 립밤을 자주 발라도 껍질이 계속 벗겨지면서 입술이 붓고 딱딱해져 하루 종일 따갑고 아프게 됩니다. 각질이 생긴 부위가 가렵고 따갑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계속 신경을 쓰게 되는데, 심한 경우 입술을 움직이기만 해도 입술이 찢어지면서 심한 통증을 유발합니다. 구각구순염은 입술 끝에 생기는 염증인 구각염과 입술에 생기는 염증인 구순염을 합친 말입니다. 그래서 입꼬리와 입술이 따갑고 아픈 것을 구각구순염이라고 합니다. 구각구순염이 생기면 입술이 크게 부풀어 오르면서 아프게 되는데요. 심해지면 입술 각질 위에 물집이 잡히는 경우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간혹 이 사진처럼 입술 끝부분 색깔이 달라지면서 따갑기도 하고 입꼬리 쪽에 물집이 보이다가 이것이 각질이 되면서 점점 트고 갈라지기도 합니다. 상처의 염증이 심해지면 염증으로 인해서 발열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박탈성 구순염과 구각 구순염 모두 몸의 면역균형이 깨져서 나타나는 바이러스성 염증 질환이기 때문에 항생제를 사용하면 잠시 줄어드는 듯 하다가 컨디션이 안 좋거나 피곤할 때마다 재발하게 됩니다. 따라서 증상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면역력을 높여주는 치료가 필요한데요. 한약 치료와 침 치료를 받으시면 입술 주변의 기혈 흐름을 보충하면서 체력을 끌어올릴 수 있고요. 한방 피부 연고를 같이 쓰면 염증 제거에도 좋으면서 피부 재생을 촉진할 수 있고 입술을 촉촉하게 유지하는 데도 좋습니다. 저희 한의원 네이버 블로그나 유튜브 채널에서 입술 염증에 대한 더 많은 정보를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